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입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오늘 본문은 요셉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그의 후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후손을 통해서 큰 나라를 이루시겠다라고 하셨는데 그것이 이루어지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가게 되었고 애굽 땅에서 살면서 그 민족이 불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것의 배경, 하나님이 그 일을 어떻게 이루셨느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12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 그들의 사람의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다라고 했습니다. 12절과 13절 말씀은 요셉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어떻게 살았냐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수가 적었다 그랬죠. 애굽으로 내려갈 때 이 아브라함의 후손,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과 그 가족의 수가 70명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70명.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이 이루어지는데 출애굽할 때 그 사람들의 수가 어떻게 되느냐, 수십만 명으로 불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긍휼하신 계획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함으로써 이루어지게 됩니다. 더 이상 나그네가 아니라 약속의 땅에 거주하는, 약속의 땅을 차지한 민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그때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를 지나서 계속해서 이 시편 105편과 106편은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갈 때와 여호수아와 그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을 차지한 때 그 사이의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약 500년이 걸리게 됩니다. 500년. 그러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을 차지할 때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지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 땅을 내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하셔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셨고 그를 인도하신 것이 가나안 아닙니까? 이곳에서 정착하도록, 그곳을 차지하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완성될 때까지 얼마의 시간이 걸리느냐? 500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500년. 당대도 아닙니다. 후대에, 그것도 수십 세대가 지나서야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중요한 것은 바로 인내와 소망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내가 원하는 시간, 내가 바라는 그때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 드리는 그 기도가 내가 살아있는 동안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내 후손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인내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것, 그게 기도 응답의 비결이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그 시간이 길어질 때 하나님을 신실히 믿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풍성함이냐 아니면은 가난함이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16절과 17절 말씀에도 보니까 그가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17절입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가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그 가족을 애굽으로 옮기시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출애굽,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오게 하셔서 가나안에 가게도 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도 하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는 어쩌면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니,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니까 우리가 어떻게 참고 기다리냐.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이 시편이 고백하듯이 오늘 우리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바로 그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그거는 100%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조바심을 가지고 불안해하거나 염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 앞에 오롯이 맡기며 하나님만을 기대할 때 우리에게는 감사와 찬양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찬송하며 또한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고백과도 같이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이루시는 일을 기대할 때 인내와 또한 맡겨드림으로써 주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서로 중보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